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닭을 별로 이렇게 치킨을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예.
아, 좋아하지 않으세요?
음, 맛있네. 이 음식 괜찮다.
<laughs> 다리로 짠!
짠.
아, 이렇게.
아, 부러워 하지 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구독해주세요, 이렇게.
에, 하지 마요. <laughs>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뭐죠?
오늘은 치킨.
음.
치킨인데 매운 치킨.
아하.
네. 매운 치킨이 원래도 인기 많았는데 요즘에도 또 다시 또 인기가 또 많아지고 있다고.
음.
이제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우울해지면 매운 거를 찾는다.
네. <laughs> 우울해져. 아.
그게 뭐 효과도 있다고 그러던데 매운 매운맛이 딱 있- 있으면 이 고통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때 엔돌핀이 나온대요.
아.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전 싫던데. 매운맛이 솔직히 그 저희 혀가 느끼는 그 미뢰라고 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혀 끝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혀 안에 있는 그 돌기들, 미뢰.
네. 뭐요? 미뢰. 아, <laughs> 처음 들어봤어.
아, 전문 용어 좀 상식. 아, 그게 아픈 게 이제 매운맛을 느끼는 그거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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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맥주.
맥주와
맥주 기네스, 기네스하고 그리고 신상 호가든 어, 청포도 맛.
흑맥주와 요, 요즘 새로 나온 호가든 청포도.
예. 이게 왠지 이게 매운 거랑 잘 어울릴 것 같, 다, 단 게 어울리잖아요.
아, 예. 예. 참고로 요 맥주는 제가 아니라 이거 나원식 기자가 사온 맥주.
네. 네.
저는 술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술 잘 못하고요. 예. 그래서 오늘 준비하신 제품이?
네. 제품이 이제 매운맛 치킨 굉장히 많은데 그 이걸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네네네. 아, 고통스러워요.
예. 우리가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 상위 세 군데, 어, 교촌, BHC, BBQ.
네. 세 군데. 음? BBQ.
그 중에서 이제 각각 대표적인 매운맛 치킨들을.
음. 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닭을 별로 이렇게 치킨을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예, 전 프라이드 치킨을 좋아하는, 먹으면 먹었지, 양념치킨은 별로 그닥, 또 제가 또 매운 거를 보기만 해도 땀 잘 흘리는 <laughs> 스타일이라, 그래서 뭐 그렇게 매운 건 아니죠.
아, 좋아하지 않으세요? 아, 양념을 별로 안. 음. 아. 네.
각 브랜드별로 굉장히 매운 것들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품별로.
네, 맞아요. 이렇게 막 약간 그 도전 요즘 많이 하잖아요, 유튜브.
아, 예.
근데 저희는 또 그런, 그렇게는 안 해도 되고 다들 하, 하니까 뭐 가장 맛있는 매운맛.
아, 그렇죠. 예, 예. 음,
어, 맛있는 매운맛이 사실 더 잘 팔려요. 음, 네.
그렇겠죠. 예.
너무 심하게 매운맛은 일부 마니아층들만 뭐 하는 거고.
음, 음. 음. 각 업체에서 가장 밀고 있는 매운맛 치킨들 중에 가장 인기 있다고 생각하는 대표적인 제품들만 세 개를 모았습니다.
음, 인기 있다고 하는. 예, 예. 네, 그러네요.
그럼 뭐부터?
어, 제일 오래된 거부터.
제일 오래된 거부터.
어, 우선 그 교촌은 레드 시리즈.
아, 레드 시리즈.
이게 이, 이천사 년에 나온 건데 그 레드 시리즈가 제일 잘 팔린다고 하니까 레드 시리즈.
와. 네.
자, 우리 그
자, 빠바바밤. 어.
네. 이렇게 이게 이천사 년에 나온 거고 인기가 많았던 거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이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아시는 맛이겠죠?
네네네. 청양고추, 생강 마늘 요런 소스라고 해요.
아. 아.
청양고추. 어, 한번 드셔보시죠.
짠하고.
네.
아, 술 안 좋아하는데.
아, 어쨌든 닭다리 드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닭, 아, 닭다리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니요, 뭐, 뭐, 조그만 거 먹을래.
조그만 거?
매울까봐.
아, 매울까봐. 그럼 저는 닭다리로.
네. 음, 별로 안 매운데?
음, 교촌에도 교촌 신화라고 최근엔 되게 맵대요, 그거는.
음. 음.
그런, 그런 맛들도 있어요, 또 따로.
음.
근데 요거는 이제 오래되고 제일 약간 스테디한.
맛있어요.
음.
살짝 따끔따끔한 매운맛이 있는 정도지
예.
많이 맵다 그런 정도는 아니야.
음.
음. 맛있네. 양념치킨 괜찮다.
약간 간장.
음, 간장 베이스 맛이 있어요.
음, 그게 있네요.
음, 간장에 매콤, 그렇게 많이 매콤하진 않은데, 음, 땀 안 나잖아요.
음.
기름인가? 아, 땀은 안 납니다.
음.
자, 교촌 먹어봤고요.
네.
자, 다음은 BHC.
어, 레드,
알고 하는겨?
레드킹 콤보.
맞아?
네. 콤보가 인기 많다 그러는데, 콤보가 뭐 닭다리랑 날개.
콤보가 뭐죠?
이제
가장 많이들 좋아하시는 부, 부위, 닭고기 부위.
아, 부위를 종류별로 뿌링클, 그 다음에 아니면 뭐 레드.
어. 뿌링클도 인기 있죠.
저희는 이제 레드를 산 거죠.
음, 음,
어, 레드가 이제 그 맵스터라는 제품이 있는데, 맵스터 치킨은 그 매운 제품이 있는데 그 소스를 바른 거라고.
네, 네네네, 네네. 아, 비에이치씨에서 나오는.
네.
어. 빠바바밤. 오, 이야, 이야, 이거 두렵다.
오, 이 비주얼이 비주얼로 승, 이건 훨씬 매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야, 이 청양고추에 파에 홍고추에, 오,
이 레드킹이 이제 맵스터 소스라잖아요. 그게 하나바로, 어, 그거 플러스 청양고추.
하나바로. 어. 아, 땀 나겠는데.
그렇게 매운맛이라고. 원래 입을 헹궈 맛을 느끼려고 그러신 거죠.
그렇죠. 일부러, 일부러.
어.
어, 다리 드세요.
아, 이게 다리, 이게 다리가 많잖아요. 이거 봐봐요.
아, 그러네.
<laughs> 이게 다리. 이, 그래서 콤보, 아, 그래서 콤보 인기 많구나, 서로.
아, 아, 짠.
다리로 짠, 아, 이렇게.
아, 떨리 없네.
아, 이건 냄새는 씹으면 훅 하고 매운 향이 확 들어오는데 막상 씹으면 그렇게 맵지는 않네요. 음.
이건 좀 더 달죠? 교촌 거보다 더 달게 매운.
네, 좀 강하게 달고 교촌 것보다 양념이 강해요.
음. 음. 네, 양념이 강하죠. 예.
음. 근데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아요. 맛있다. 아, 이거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음.
치밥. 약간 달고 자극적인 맛에 좀 더 가까이 간 소스 맛.
네.
아, 땀, 땀 살짝 나네요.
비에이치씨의 특징이 약간 그렇지 않나요?
제가 치킨을 잘 못해서 몰라서.
약간, 약간, 어, 약간 젊은 층들이 좋아할 만한 더.
음. 음. 왜 젊은 층 강조하죠? 제 앞에서? <laughs> 매기는 거예요 지금? 응?
아유, 봉으로 먹어야지 이건.
맛있네요. 자꾸 들어가.
예?
자꾸 들어가. 이거 봉이 좀 크다.
큰 봉이네요.
네. 아, 이거 좀, 이거 좀 양념 맛이 진한, 강렬한 맛이.
달게 맛있는, 달게 매운
음. 단짠 맵이 같이 있는. 음.
단짠맵이다. 비비큐는 최근에 나왔어요.
어허, 신상인가요?
네.
어허.
비비큐는 원래는 후라이드가 제일 유명한 황금 올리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양념도 한번 해보자.
음.
아, 매운맛 대표 제품을 만들어 보자.
음, 음, 음.
그래서 네 가지 맛을 어, 출시했는데 찐킹 소스.
찐킹 소스. 찐킹 소스 제일 매운 건가요?
네. 제일 매운 거. 고, 고추장 베이스. 예, 제일 매운 거.
아, 아, 요거 닭,
약간 매운맛 도전 느낌. 이건 매, 매운맛 도전 고추장 베이스.
닭발 같은 느낌?
예, 고추장 베이스.
음,
자, 이거를
음, 이건 한국적인 맛이다.
고추장 베이스.
그러니까 뒷맛이 혀, 저, 혀 저 안쪽에 뒷맛이 싹 매우는 맛이 있다.
네. 음. 음.
제육볶음.
제육볶음.
음, 제육볶음.
어.
오, 땀난다. 송글송글 맺혀져.
네. 왜 자꾸 땀을 보여주시려.
매우니까. 아유, 자꾸 매우니까, 아, 이게 제일 많이 싹 올라와요. 음.
뭐가, 뭐가 제일 맛있?
맛이요.
네. 뭐 각자 특징이 워낙 달라서.
그러니까 저는 BHC.
아, 그래요? 음.
여기 살짝 다른 매운 것들과 좀 다르게 강한 맛이 있어서 여러 가지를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먹을 때.
밥도 먹고.
음, 비벼 먹어도 될 것 같고 살 갈라서 아니면 볶음밥 같은 거 해서 얹어 먹어도 될 것 같고.
어. 어.
음, 아, 먹기도 괜찮고. 어, 땀 계속 올라.
저는 요거 찐킹.
그거, 어, 이것도 이것도 괜찮아.
음, 저는 한 요 정도 느낌. 예, 이거보다 더 매우면 좀 못 먹고.
음. 어, 매운 거 먹었네 정도의 느낌.
예. 예, 근데 매운 걸 또 좋아하거든요.
매운 치킨. 저도 좋아요.
어, 근데 한 요 정도? 이게 이제, 이제 최, 최대치.
어우, 어, 다 먹었습니다.
나 이거 다 먹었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스트레, 스트레스가 풀리, 풀리시나요?
아니요, 배불러서 스트레스 없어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아, 아무튼 뭐 오늘 저희 땀 흘리면서 먹어봤는데, 어, 진짜 땀 많이 나요. 예. 어, 지켜봐주셔서 고맙, 고, 말, 말 취했다, 야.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근데 이거 이런 거 해야 된다 그러던데? 이런 거 잡아갖고, 그 짤용.
응.
이렇게. <laughs> 이미지 짤용.
나 때는 그런 거 없었어.
<laughs> 이게 그냥 해야 돼.
해야 돼? 안 할래.
<laughs> 구독해주세요.
안 할래.
이거 한번.
안 해.
아, <laughs> 이런 거 해.
아니야.
아, 해보세요.
아, 아유, 부러워 하지 마, 그런 거.
<laughs> 이렇게, 이렇게. 구독해주세요. 이렇게.
아, 하지 마, 이거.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안 하는 걸로.
아, 예. 뭐 매운 치킨 한번 먹어봤고요. 네. 다음번에 또 맛있고 재밌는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